자, 문제 사 번. 자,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사 번에 보시면은요. 자, 다음 계산자료 입력하여 결산을 완료하시오입니다. 자, 요거는 다섯 문제를 다 하는 게 아니고요. 수동결산은 여기 제 블로그를 통해서 예, 참고를 해서 보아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우리는 이제 사 다시 오 번에 대해서 자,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다시 오 번에 대해서 자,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산이 현재 재고자산 어, 실사를 평가한 결과 어, 다음과 같습니다. 자, 관련하여 결산에 반영하시오입니다. 각 기말 자산의 시가와 취득원가는 동일한 것으로 가정을 한답니다. 자, 뭐 해보면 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자, 한번 어, 보도록 합시다. 자, 원재료하고 제품하고 이 상품이 있는데, 이 원재료, 제품, 상품에 대해서 자, 한번 어, 보도록 합시다. 자, 요거는 이제 기말 재고에 어, 해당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회계관리 쪽에서 결산자료 입력을 먼저 보고 어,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보는 건데, 어, 물론 이제 기말 재고액이 그냥 나와준다면 사실 전산세무 이 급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수량 차이가 이제 나오는 문제입니다. 수량 차이가 나온다는 거는 이제 감모가 됐다는 뜻인데, 특히 감모 같은 경우에는 정상 감모하고 이제 비정상 감모로 나누어져요. 정상 감모인 경우에는 이제 회계 처리 자체가 없고요. 왜냐면은 매출원가를 그냥 포함시켜 버려요. 그래서 비정상 감모만 이제 해당이 돼요. 그래서 이거는 회계 처리를 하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걸 회계 처리하도록 돼 있기 때문에 지금 마침 지금 비정상 감모가 지금 돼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비정상적인 감모에 대해서 요거는 일반 전표에 어, 회계 처리를 어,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자, 한번 어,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은 자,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봐야 될 게 장부상 재고하고 실제 재고를 이제 보셔야 되는데, 장부상 재고하고 실사 재고하고 똑같은지 안 똑같은지 그걸 봐야 되는데, 여러분들 기말 재고액은 입력 기준이 뭐냐면은요, 당연히 이제 실사 재고로 이제 봐주셔야 돼요.
왜냐? 없는 거를 넣어주시면 안 된다 이 뜻이에요. 그게 뭐 분식이 돼버려요. 그래서 없는 걸 넣어주면 안 되기 때문에 장부상 재고가 아닌 실사 재고로 넣어주셔야 돼요. 기말 재고에 입력할 때는. 그래서 한번 하나하나씩 한번 입력해 봅시다. 원재료, 제품, 상품으로 돼 있어요. 자, 원재료인 경우에는 이제 천 개가 있고요. 어, 단가가 하나당 칠백, 아니다, 천 원에 이제 칠백 개로 돼 있기 때문에 이제 기말 재고가 똑같죠. 그렇기 때문에 천 개에서 칠백 원만큼 해주면은 칠십만 원이 돼요. 자, 그래서 원재료 재고는 얼마냐니까 칠십만 원이 돼요. 자, 칠십만 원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제품입니다. 자, 제품인 경우에는 하나당 단가가 어, 이천오백 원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 수량은 지금 장부상 수량과 실제 수량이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천오백 원에 실사재고 오백오십 개로 해주면 돼요. 얼마냐니까 백삼십칠만 오천 원 입력해줍니다. 기말 제품 재고액은 백삼십칠만 오천 원 입력해주면 돼요. 자, 근데 상품이죠. 자, 기말 상품 재고액이에요. 상품인 경우에는 이제 하나당 단가가 천오백 원인데 실제 재고하고 장부상 재고가 차이가 있냐 없냐? 그렇죠. 차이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칠십 개의 지금 차이가 지금 발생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사 재고로 어, 수량을 해서 기말 재고를 입력해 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천오백 원에 팔백팔십 개로 입력해 주면 돼요. 그러면은 백삼십이만 원이 됩니다. 요렇게 입력해 주시고 마지막에 전표 추가를 눌러줘요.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전표 추가를 눌러주고 그 다음에 일반 전표 입력에 클릭합니다. 자, 십이월 말일자로 입력해 주는 거죠. 지금 제가 입력된 게 아무것도 없어서 요렇게 이제 이해해 주시고요. 자, 상품은 이제 차이가 나는 수량이 몇 개냐고 했을 때 칠십 개 차이 난다 했었죠. 칠십 개에 천오백 원만큼은 이제 영업 외비용을 따져니까 십만 오천 원만큼은 영업 외비용, 재고자산, 어, 감모손실로 처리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십만 오천 원만큼 재고자산 감모손실로 처리합니다. 그래서 차변에, 어, 재고자산 감모손실로 처리해요. 그럼 대변에는 뭐라? 뭐라? 상품이죠. 그래서 상품은 백사십육 번이니까 상품으로 처리하시면 돼요. 조교는 팔 번 타계정 대책 손익계산서 반영분입니다. 이렇게, 어, 하시면 됩니다.